지금부터 <laughs> 너무 오랜만에 제 앨범 까기를 시작해볼게요. 아, 고양이 귀여워! 정말 단촐하군. 끝인가? 오케이. 이거밖에 안 시켰기 때문에. 뭐부터 깔까?
뭐야?
네가 골라봐.
파란 색깔.
파란색 깔게. 잠깐만. 아, 예쁘게 닦고 싶은데.
어머.
그딴 거 없어. <laughs> 아, 이거는 포장지의 일과일 뿐이다.
<laughs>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스티커는 못 살려, 내가. 살려.
살리려면 살릴 수 있을 텐데.
근데, 아, 뭐, 괜찮아. 또 사면 되지. 이거부터? 잠깐만.
살려, 살려.
오, 나이스. 아, 여기를 살려야 되는데, 잠깐만요.
천천히 해, 천천히.
나 천천히 하고 있어.
<laughs>
잠깐만.
아.
<laughs> 아, 왜 네가 불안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어, 어! 예쁘다.
잘생겼다잉. 잘 나왔다.
감사해. 어, 여기 있다. 우와.
오, 오, 오.
끝인가? 아, 반응 좀 제발. <laughs> 미안, 미안.
<laughs> Overdrive.
오, 이건 몰라.
아?
몰라, 설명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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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있네?
스티커, 이쁘지?
아, 이쁘다.
이쁘지? 어.
<laughs> 내가 다 긴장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빨리 빌어, 지금 빨리 빌어.
갈망. 근데 내 갈망 여기 있어.
원하는 게 있어? 원하는 게 있어?
있긴 있는데 여기는 하나밖에 없긴 하거든.
아, 오케이.
얘가 다 몰빵돼 있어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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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갈게.
오케이.
아! 예쁘다.
딱 좋아해. 와, 잘, 이거 잘생겼다. 나 원하던 거야?
네, 오! 아싸, 이렇게 말해.
<laughs> 야, 근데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야, 개 이쁘지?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왔냐?
<laughs> 예쁘죠?
어, 어, 영롱행.
이야.
자, 다른 다음.
아, 이쁘다.
<laughs> 나 이거 스티커 볼랭.
<laughs> 겁나 빨리 넘기네, 오케이. 그래? 보고 있어. 이거 까고 있을게요. 아, 아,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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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가고 있는 거야, 이 사람. <laughs>
<laughs> 아, 아이 참.
빨리 빌어, 빨리 빌어, 빨리 빌어.
아니야, 난 다 좋아. 다 창균이니까.
<laughs> 빨리 빌어.
어!
어머, 어머.
아이고!
에, 약간, 와, 잘 나왔다.
아.
아니, 잘 나왔다. 이거 진짜 잘 나왔는데?
이쁘지? 이거 따볼게.
응.
아, 아! 아, 갈망이긴 한데 제일 갈망 두 개가 안 나와. 내 상처긴 나 지금 어디 간 거야? 어, 근데 오늘의 수화, 예.
우와.
다음에 봐요.
<laughs> 잘생겼다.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드디어 아이엠 쇼키 엠디가 아, 잠깐만. 케이팝 있진. 특전. 어, 진짜 예쁘게 생겼다. 짜잔. 예쁘지?
임창균?
어.
어이.
예, 발바닥.
으이.
아, 너무 귀엽다.
발가락?
<laughs> 발바닥.
발바닥.
고양이 발바닥. 발가락 아니에요.
아, 임창균 씨가 발가락 좀 내고
<laughs> 미쳤나봐. 아이돌도 그래도 존중하거든요. 저희 왜 이러실까?
깜짝 놀랐네.
아, 이게 scrunchie. 포카 어딨어?
깜짝 놀랐네.
아, 귀여워. 짜잔. 이렇게 생겼죠. 짜잔. 이게 scrunchie고, 아, 커서 마음에 든다. 이게 미니백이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딱딱딱딱딱.
진짜 예쁘다. 얘네가 제일 좋았어.
벌레, 벌레, 벌레.
짜잔. 이쁘지?
어, 포즈가 좋네.
<laughs> 그 반응 뭐죠 도대체?
아니, 아니, 포즈가 좋네.
아, 아, 네. 어, 뭐, 어, 귀여워.
좋은
리본으로 묶여있어.
어, 어, 야, 예쁜데? 어, 뭐야, 괜찮은데 생각보다? 아, 이렇게, 아, 아, 보부상인 저에게 매우 가혹한 사이즈네요. <laughs> 잠깐만. 진짜 작다.
와, 이쁘다.
예쁘지?
어.
체인백이야.
귀여워.
근데 너무 작아서 핸드폰도 안 들어감, 사이즈가.
응.
<laughs> 아니, 개 작아. 이렇게밖에 안 돼.
그래도 귀여워.
귀엽지? 예쁜데?
응, 응.
어쨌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할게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요거 쥬얼 앨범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쥬얼 두 개랑 짜잔. 너무 <laughs> 귀엽다. 여기 케이팝 공식 스티커 같거든요. 귀엽다. <laughs> I love K-pop. <laughs> 쥬얼들 까볼게요. 얘네도 한 번에 보게 그냥 미리 까봅시다. 이렇게 두 개인데, 어, 맞아. 엽서, 어, 어, 깜짝아. 어, 아니, 왜 이렇게 바로 있어, 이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으이씨. 이런 아무런 공지도 없이. 그냥 까마요. 어, 깜짝아. 아, 제발 중복만 아니길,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 <laughs> 나한테, 어? 헉, 일단 엽서는 달라요. 어머, 지금 알아챘네? 어? 뭐야? 에, 아니구나. 어, 놀래라. 아, 아, 손 떨려. 미쳤나봐. <laughs> 어, 왜 이래, 이거. 아, 왜 손 떨어? 왜 이래, 정말. 일단 엽서부터 볼게요. 블루 버전부터. 엽서가, 어, 아, 예쁘다. 그래, 이걸 한국에서 안 내면 진짜 기만이지, 솔직히. <laughs> 너무 예쁘다. 어머, 이렇게. 메탈 버전 근데 진짜 예쁘게 뽑혔다. 이거 블루 버전? 너무 예쁜데? 아, 어떻게 봐? 아, 일단 엽서가 다르니까 다르겠죠? 아, 제발. 아, <laughs> 나 눈물 나. 어떻게 봐. 어! 얘 갈망이었어. 얘, 아, 물론 갈망 아닌 게 없긴 하지만 얘 너무 예쁘잖아. 아, 야, 진짜 예쁘다. 이렇게. 그거 젖은 균이 살짝 갖고 싶긴 하거든요. 어? 와, 뭐야, 미친! <laughs> 이거 뭐야? 와, 이, 이걸 성공하네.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짱 예쁘죠? 얘네 둘이가 너무 예뻐서 갈망이었거든요. 와, 이, 이렇게 나와주네? 효자들이다. 아, 아 효자, 효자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오늘의 수확들입니다. 오늘 드디어 창균이 엠디 추가 구매했던 게 드디어 와가지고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그럼 고고! 오! 종이 포장지에 넣어서 준 것 같아요. 헉, 어이구야. 이걸 이렇게. 우프. 짜잔. 너무 예쁘다. 이렇게 왔는데 제일 기대하던 반지부터 꺼내볼게요. 이렇게 수롱. 너무 예쁘잖아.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반지가 확실히 크네. 제가 손가락 마디가 어? 응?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으씨, 꽤나 이쁜걸? 어떡해. 기대보다 더 이쁜데? 너무 많이 클까봐 걱정했는데 아니네. 딱, 딱 좋네. 꺄! 기분이 좋아졌어. 일단 소중하니 바로 넣어줄게요. 다시. 이렇게 반지 왔고 포카 상태는 좀 이따 다 한 번에 확인해줄게요. 이렇게 scrunchie랑 키링 이렇게 하나씩은 언니 거를 옆에다 빼두도록 할게요. 키링부터 한번 봐볼게요. 음! 아, 귀엽다. 이게 이제 앨범 노래들 다 적혀있는 거. 이거는 체인. 이것도 무광 체인, 이건 Overdrive 로고. 이렇게 예쁘네. 꽤나 많은 걸 뭔가가 <laughs> 이렇게 있고, 이것도 포카. 이렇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사기야 아주. 아주, 응? 이렇게 별거 없고 다시 넣어주고. 이게 헤어클립. 헉! 짱짱 귀엽잖아. 어, 근데 꽤나 작은데? 내 머리숱 절대 감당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어쨌든 이렇게 Overdrive 로고, 아, 아이엠 솔로 로고도 따로 있고 짱짱해요. 어, 좀 아프겠다, 찔피면. <laughs> 다행히 뭐 문제는 없어 보이고 또 포카 이렇게 이렇게 왔어요. 이쁘다. 한번 이렇게 한번 쫙 깔아볼게요. 짜잔! 이렇게 엠디깡 다 해봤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볼게요. 바이바이!